한미 해군이 이달 일 일부터 구 일간 경북 포항 동쪽 해상에서 정례훈련인 한미연합 기뢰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기뢰는 바닷속 지뢰로 불리는데 적 함선을 파괴하기 위해 물속이나 물 위에 설치한 폭탄입니다. 올해 훈련에는 우리 해군의 기뢰부설함 남포함 등 함정 여섯 척과 해상 초계기, 해상 기동헬기 등 항공기 두 대가 참여했습니다. 미국 측에서는 원정 해상기지로 불리는 미겔 키스함을 처음으로 보냈습니다. 미겔 키스는 항공모함에 버금가는 최신의 군함으로 이천이십일 년 취역했습니다. 길이 이백사십 미터, 폭 오십 미터에 달하며 작전 범위는 구천오백 해리 이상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십오 노트로 헬기 이착륙이 가능해 후방 지원 임무를 수행합니다. 미국은 함정 두 척과 소해 헬기 두 대도 파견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연합 기뢰전 임무 수행 절차를 숙달하고 여러 기뢰전 상황에 대비한 공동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미는 기뢰부설과 탐색 제거 훈련, 군수 지원 훈련, 헬기 이착함 자격평가 훈련, 손상 통제 훈련 등을 통해 유사시 주요 항만과 해상 교통로를 보호할 수 있는 작전 수행 능력을 배양했습니다. 한편 김명수 합동참모의장은 육군 이십삼 경비여단 해안감시 레이더 기지와 해군 일 함대 사령부를 찾아 군사 대비태세를 점검하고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김 의장은 일 함대를 방문한 자리에서 적이 엔엘엘 이남에 대해 도발하면 완전히 수장해 철저히 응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KTV 김연아입니다.